전북 연구개발특구가 한 달 만에 5개 연구소 기업을 유치하는 등 타 특구 대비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올해 2년 차인 전북 연구개발특구는 올 3월 말까지 30호 이상의 연구소 기업이 설립될 예정이며 타 특구 대비 연구소 기업의 평균 자본이 가장 높아 양적 질적으로 우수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
전북 연구개발특구 육성사업 추진을 통해서 올해 연구소기업 22개를 설립하였고 첨단기술기업 3개를 지정하는 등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. 또한 신규 창업 38개를 통해서 113명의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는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.
전북특구 1호 연구소 기업인 카이바이오텍을 비롯해 특구 내 연구소 기업은 투자 유치 및 매출에서 다양한 성과를 창출하고 있으며 전북특구는 기술 금융 지원 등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저희 연구소 기업을 통해서 전북 지역에 많은 기술력 있는 기업들이 모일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노력을 할 것이고요. 올해 4월에는 연구개발 특구 전용 펀드라는 게 이제 조성이 돼서 500억 정도의 펀드인데요. 앞으로 연구소 기업이 우리 지역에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외부에 풍족한 자금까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저희가 마련을 해서 전라북도의 정책과 그다음에 저희 국가 정책이 함께 맞물려서 지역에 좋은 기업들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올해 전북특구본부는 기업가 정신교육, 기업 역량진단 및 역량 강화 지원 사업 등을 통해 연구소 기업의 성장을 적극 지원할 방침입니다.